안녕하세요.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 일은 한때 저랑 가깝게 지내던 친구와 그 집안의 이야기인데 지금은 친구라 말하기도 무서울 정도로 섬뜩했던 사건입니다. 지금부터 대략 육 년 전쯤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시작되었던 일입니다. 그 당시 저는 일반 회사를 다니면서 그냥 평범한 생활을 하던 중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간만에 대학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건 수지라는 친구가 결혼 날짜를 잡았다는 소식이었죠.
와, 진짜 축하해. 신랑은 뭐 하는 분이야?
그러자 수지는 뭔가 말 못할 고민이라도 있는 듯이 힘겹게 말을 꺼냈는데 저를 포함한 친구들은 다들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랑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한다고 하는데 뭐 직업보다는 다른 부분이 문제였었죠. 그게 신랑이 지적 장애를 앓고 있는 데다 심지어 돌싱이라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곧 결혼할 사람인데 친구들 앞에서 이런 말까지 서슴없이 하는 수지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좀 더 자세한 상황을 들어보니 지적장애 삼 급 정도의 수준이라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를 정도라고 했죠. 뭐 몸이 불편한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신랑이 돌싱이라고 하니 친구 입장에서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고 분위기상 축하를 해주긴 했지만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수지에게 연락이 한 통 왔었는데 글쎄 전화를 받자마자 술을 한잔 하자는 겁니다. 평소 수지는 술이라면 질색을 하는 친구인데 그런 애가 갑자기 술을 마시자고 하니 분명 무슨 일이 있을 거란 직감이 들었었죠. 저는 그날 밤 수지를 만나게 됐고 그동안 수지에게 있었던 일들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수지는 결혼 혼수를 알아보던 중 신랑과 금전적인 문제로 크게 다퉜고 그 문제로 인해 헤어지게 되었다는 말을 하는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차라리 잘 되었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뭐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건 수긍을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친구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수지와 술자리를 끝내고 집으로 들어왔고 그 일은 조용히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한 달 정도 지났나? 수지가 또다시 결혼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전 남자친구와 다시 만나는 줄 알았더니 실상은 그게 아니었죠. 아니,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곳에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것도 황당한 일인데 거기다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평범한 사람도 아닌 꼭 하자가 있는 남자를 만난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전과 기록까지 있는 남자라고 하던데 그 말을 듣고 이 친구가 왜 이러나 싶기도 하고 축하는커녕 오히려 짜증만 나더라고요. 저는 친구가 좀 더 좋은 남자를 만났으면 하는 생각에 뭐 기분이 나쁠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했었습니다.
수지야, 내가 친구로서 하는 말인데 전과자를 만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거든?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어.
그러자 수지는 갑자기 정색을 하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가버렸죠. 그 사건 때문에 수지는 제 연락을 의도적으로 피했고 그리고 결혼 날짜가 다가오는 와중에 청첩장마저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수지에게 말을 심하게 한 것 같아 늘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뭐 그런 마음 때문에 수지의 결혼식 날 사과의 의미로 찾아가게 되었죠. 그렇게 저희들은 서로 오해를 풀었고 그날 친구의 신랑을 처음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뵐게요. 저는 수지와 대학교 친구예요.
그런데 제 말을 듣고 대답은 하지 않고 이상한 표정으로 웃기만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인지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사람이었는데 그 순간은 수지가 좀 안타깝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물론 몸이 아프신 분을 비방하려는 뜻은 아니고 이 친구가 한 번도 아닌 두 번이나 이런 남자분을 만났으니 친구로서 볼 때 좀 아쉬운 건 사실이었죠. 하지만 뭐 본인이 좋다니까 저는 축하를 해줬고 그렇게 결혼식은 끝이 났었습니다. 그런데 수지는 결혼을 하고 나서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었는데 명품 가방은 물론 고급 수입차까지 타고 다녔고 친구들 사이에선 이런 말까지 맴돌았죠. 그게 수진의 남편이 조그만 사업을 시작했고 그 사업이 대박이 나서 꽤 많은 돈을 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남편이 처가살이를 한다고 들었는데 수진의 부모님께도 잘하고 무엇보다 굉장히 성실하다고 들었습니다. 제 걱정과 다르게 친구가 잘 사는 걸 보고 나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일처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수지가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지났을 무렵 저도 현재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고 저희 부부는 수진의 부부와 같이 줄곧 여행을 다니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남편이 수진의 부부에 대해서 이상한 말들을 하는 겁니다. 여보, 당신 친구네 부부 말이야. 좀 이상한 거 못 느꼈어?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더니 글쎄 수진애와 여행을 갔을 때 남자 둘이서 마트를 들른 적이 있었는데 수진의 남편이 저희 남편에게 빵 하나만 사달라고 부탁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남편은 별 생각 없이 빵을 사줬더니 마치 며칠 굶은 사람처럼 빵을 먹었다고 했죠. 그렇게 빵을 다 먹고 난 뒤 남편에게 비밀로 해달라는 말을 반복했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나서 크게 이상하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는데 그게 수진의 남편이 조금 통통한 체형이라 뭐 식단 관리를 하겠거니 그런 단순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와 같이 있을 때는 수지가 남편에게 밥도 먹여주고 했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닐 거라 보고 그냥 넘기게 되었죠. 그런데 저희가 결혼한 지 일 년이 막 지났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는데 그건 수진의 남편이 일을 하다 쓰러져 사망을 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부고 소식을 들었을 때는 이미 장례가 끝난 상황이었고 저는 수지에게 왜 말을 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그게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하게 장례를 치르고 싶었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수지에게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는데 저희 부부에게 여행을 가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 당시는 사망한 남편과 함께했던 추억 때문에 그러나 보다 생각을 했고 저희는 안쓰러운 마음에 수지와 여행 약속을 잡았었죠. 그런데 수지를 만나고 나서 저와 남편은 표정 관리가 안 될 정도로 황당하기만 했었습니다. 수지가 어떤 남자를 데리고 왔었는데 이번에도 어딘가 좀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뭐 그건 그렇고 아니 남편이 사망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황에 벌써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을 끝으로 수지와의 연락이 끊어졌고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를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죠. 저는 걱정되는 마음에 수진의 집까지 찾아가 봤지만 결국 아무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제가 임신을 하는 바람에 남편과 병원을 다닐 때였는데 병원 입구에서 연락이 끊겼던 대학 친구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그 친구가 수지의 근황을 알고 있었고 저는 믿기 힘든 무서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주말마다 보육원에 찾아가 봉사활동을 하곤 했었는데 거기서 수진의 부모님을 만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며칠 전 보육원에 경찰이 다녀갔었고 그곳 원장님께 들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일단 사건의 원인은 수진의 부모님이었는데 어느 날 보육원 원장님을 찾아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건 보육원에서 자란 남자를 사위로 삼고 싶다는 말이었는데 수진의 부모님이 보육원에 기부도 많이 하고 그리고 원장님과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 뭐 큰 문제 없이 연락처를 알려주었다고 했죠. 하지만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질이 나쁘거나 아니면 장애를 앓고 있는 경우도 꽤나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진의 부모님은 정상적인 사람은 고사하고 조금 지능이 떨어지면서 사회생활은 가능할 정도의 사람을 찾고 있었고 그렇게 한 남자를 선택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혼 전부터 수지와 트러블이 생기는 바람에 계획은 무산되어 버렸고 곧이어 또 다른 남자를 찾아 결혼까지 했던 거였죠. 수진의 가족들은 그 남자를 이용할 목적으로 데리고 왔던 건데 뭐 노예처럼 돈을 벌어다주는 용도로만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그 남자 명의로 대출까지 받아 그 돈으로 부모님은 여행도 다니고 수지는 다른 남자를 만나기까지 했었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집에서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일을 하다 쓰러졌고 장례를 치르기 전 타살로 의심이 되는 정황이 있어 부검을 한 상황이었는데 글쎄 남자의 몸에 각종 멍자국이 발견되었다고 했죠. 이 일에 대해 경찰 조사가 심해지자 수진의 가족은 도주를 해버렸고 그렇게 연락이 끊어졌던 겁니다. 친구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 문득 한 가지가 떠올랐는데 그게 수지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옆에 있던 그 남자도 데릴 사위를 만들려는 목적으로 데려왔다 생각하니 너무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저는 남편과 집으로 돌아오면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뒤로 출산을 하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 더 이상 수지의 근황은 알 수가 없었고 뭐 이렇다 할 소문도 들을 수가 없었죠.
저희가 눈치를 채지 못하고 그분을 도와드리지 못했던 게 아직까지 후회로 남아있고 이런 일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